아, 제로 진짜 유기 마렵네. 어? 그냥 뭐 제로 그냥 어 업데이트 그 딱 없다는 거 듣고 아 이번에 어 벨페 딱 없겠고 어차피 중간이라 이제 슈퍼 패치 노트 없겠고 그래 뭐 씨바 니들 그렇지 뭐. 나니 워낙 같다. 아무 일도 없었다.
캐릭 해체권 이런거 이야기할 때 명훈 제로 생각나더라.
알피지가 다 그래. 내가 던파도 물론 광고였지만 하면서 이 직업 수저에 대한 그 고찰을 제가 완벽하게 만들었어요. 메이플 그리고 로아 그 다음에 이제 던파까지 이 캐릭터를 만들었을 때 이 밸런스, 물론 밸런스를 완벽하게 맞추는 건 바라지도 않아요. 그럴 사람이 없어요. 설령 완벽하게 맞추더라도 사람들은 본인이 직업이 약하다고 할 거니까. 근데 씨발 그걸 넘어서더라도 이건 아니지. 원기형 보고 있다면서.
명훈님 거도
어? 창섭이 형 보고 있다면서.
원기 형이 띵우님 영상은 보는데 제로 신발 팔아넘긴 영상까지만 보셔서 유기한 줄 아시나 봐요. 유유.
옛날에 봤구나 원기형. 이 브금을 들을 때는 밸런스에 대해서도 무지했지. 어렸을 적엔 이렇게 썩어있지 않았을 텐데. 캐릭이 오염당했네.
근데 진짜 제로는 티나게 약한데 왜 상향 안 해줄까요? 이유라도 알면 덜 화날텐데 키키으.
아, 자, 이유를 알려줘 제발. 아니 말해. 파티 util이 압도적으로 좋아서 클리어 타임 빨리 나온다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해. 뭐라도 알려줘. 네모지표 어디 있는데 네모지표 어디다 팔아먹었는데 세이블에 딜러가 아니라 그러면 은월은 비숍은 옆에 보면은 파티 util, 비숍, 동스펙 기준으로 제로보다 존나 셉니다.
명훈님도 성장했네. 옛날이었으면 이미
심지어 백팔십 초, 심지어 메인 서포트, 메이플 비숍이 없으면 안됩니다. 은월, 서포터 역할이었죠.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바인드 일부 동함 이백사십 줄이라 파티원줄이 일 순위 오가지 반쪽짜리 딜러라기.
그냥 한 바퀴 삐삐삐삐삐 돌아버리면 그냥 바로 보스가 녹아있어요. 극딜이 생겼다 이 말입니다. 심지어 백이십 초. 에?
서포터라기엔 반쪽짜리고 딜러라기엔 제로네.
저분이 말하는 것도 맞아요. 제로는 서포터니까 그거를 가지고 딜을 상향해주면은 말이 안 된다. 근데 씨발 지금 메이플 월드에 말이 안 되는 일이 지금 몇 개가 일어난대요. 개새끼야. 어? 지금 모든 직업들이 씨발 다 떡상하고 난리가 났는데, 에?
던파에서 운영진 스스로 패단 실력 어디 안 가네요. 이쁜 사.
아니 지금 말이 안 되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진짜 나도 내가 지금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겪고 있다니까? 영, 영자 형님이 차라리 얘기해줘야 되는 게 맞아요. 제로는 특수 util이 너무나도 독보적인 직업이기 때문에 요거는 상향을 해줄 수가 없고 대신에 이제 다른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그냥 패치 내용께 아무 말도 없어. 어? 뭐 어떻게 하라고 나더러. 그럼 제로가 상향받을 수 없는 이유나 제로가 이제 왜 유기를 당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운영진이 좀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합니다. 제로가 또 특수 util이 또 그게 중요하니까 그거를 보고 키우시는 사람도 있을 거고 또 딜이 오르고 싶은 제로도 있을 거고 또 많을 거 아니야.
문성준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얘기를 해줘. 그러면은 운영진이 생각하는 제로의 포지션 딱 정해.
명훈이 지른 돈이 얼만데 포용으로 갈아타야 할 정도로 제로가 너무 구조적으로 약함.
어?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하면은 이제 아 내가 이제 딜적으로 그러면 얘한테 이제 더 이상 그럼 바라면 안 되구나. 그러면 그 사람들은 이제 직업을 변경을 하겠죠. 아니면은 그냥 끝까지 그냥 어? 아득바득 좀 지키고 가든가.
감사합니다.
아, 리마스터 하기에도 얘는 존나 애매한 게 옛날에 만들어진 직업이라 이 듀얼 그 태그 시스템 그것도 뭐 다 날아갔나봐 내가 볼 때. 갑자기 여러분들 둘이 이제 합쳐질 수도 있어요.
에르피엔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예?
제로 유저로서 그냥 알파 없애고 베타가 초월자 각성하자.
엠버 이제 일, 이, 삼 타 나눠졌다가 갑자기 이제 어? 캐릭 딱 하나로만 바뀔 수도 있어. 어? 갑자기 퓨전 되는 거예요 그냥 알파랑 베타랑. 어? 아니 소통한다면 소통하면 아니 얼마나 기다려야 또 이게 소통을 하는 거야. 어? 그냥 솔직히 제가 억울한 걸 말해드릴게요. 전 부캐를 많이 키웠잖아요. 근데 부캐를 키운 이유가 뭐였어요? 저 직업 체험을 많이 해봤잖아요, 여러분. 직업 체험을 한 게 뭐였어요? 그걸 보면서 솔직히 말해가지고 제로에 대한 억울함을 좀 풀려고 했었어요. 왜냐면 내 캐릭은 그냥 그때 맥댐도 막히고 타수도 낮고 존나 그냥 그냥 약해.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똑같은 비용을 투자하고 나서도 그 캐릭터에 비해서 내 캐릭터가 약해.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바로 발작하잖아요. 우리 호화 존나 셀 때 어떻게 했어요? 그냥 모든 직업들이 호화, 아이고 우리 호화님 오셨어요? 존나 맞아야겠죠? 빡빡빡빡빡 우리 호화 띵발 새끼야. 어, 어딜 감히 상향을 받으려고 그냥 빡빡빡빡 이러 존나 팼잖아요. 에? 조금만 강해도 그냥 아득바득 부들부들 그냥 본인 직업이 안 좋으면은 그냥 어? 한마디를 하는 게 그게 사람이고 그게 인간이에요 여러분들. 에? 내 직업보다 남 직업이 그냥 영 점 일 센티미터 위에 있어도 디피엠에서는 아 씨발 내 직업 아래에 있네 어? 이러는 게 사람이고 인간이라고 씨발. 어? 그래서 나는 지금 이렇게 발작을 하고 있는 거야. 몇 년간 이제 하... 이그니션까지만 기다려보자고. 언제 동안 기다린다. 언제 동안 씨발 언제 동안 이 그냥 구석탱이에서 씨발 남아있어서 그런 거지 여러분들.
개 감사합니다. 양 아들 나왔을 때 가위로 다 자르고 유기했어야 함 왜 고민했어.
신발은 여러분들 진짜 대의를 위해서 이게 판매가 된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진짜 여유로운 상황이었으면 저는 진짜 제로한테 지금 다 껴줬죠. 거궁 껴주고 가엔님 껴주고. 어? 근데 호영한테 몰빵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야. 왜? 제로 여러분들 칼로스 선발대 가가지고 그러면은 뭐 하는데요? bind나 쳐걸어요. bind나. 어? bind나 그냥 쳐거는 게 일상이에요.
리을이 마음속에 남아있으니까 화를 내지. 없었으면 이미 싹 다 벗겨서 갖다 팔았지.
저 말이 맞아요.
크크.
예. 만약에 내가 아무런 그런 애정도 없었으면. 아니 그리고 나 지금 심지어 나 Ascending Symbol 이백이야. 어?
을
제로 팔만
이백 타면
명훈님은 소형 유튜버라니까요.
구만 십만을 찍는 것보다 농장에서 내가 큰 운영자의 벌론 재사용 이 퍼센트, 뿌띠 운열 사 퍼센트, 재사용 이십육 퍼센트로 그냥 거기서 섀도우 레인 더 잘 박는 게 파티원들이 더 좋아하고 칭찬받고 딜적으로 더 좋아요.
좋은 심정 호영 이 개피야. 치킨 슬레이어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재사용 타였어요 하면 어우 파티원이 막 좋아해. 어우 아 제로님 제로님 야 지립니다.
왜 보냐니 너. 건하는 너가 괘씸함. 야발년이라 벌 조지면 빡쳐하지.
저 새끼 없으면 씨발 이거 지금 bind 많이 안 걸린다.
공부하려고 본 거잖아.
이 새끼 존나 그냥 어?
리을이 크크크크.
오지게 빨아줘가지고 이 새끼 나랑 파티 계속 같이 가게 해야 돼. <laughs> 딱 요런 느낌이야 씨발 지금 제로는. 어?
안녕하세요. 닥터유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꾸려 함이 스트레스입니다. 바꾸려 함.
제가 뭐 어떻게 할까요, 닥터 형님?
초월자의 시대는 저물.
대사용 터질 때 제로님 친추하실.
그냥 스토리부터 일단은 스토리부터 제로는 유기돼서 초월자는 그냥 이제 앞으로 유기한다.
애시드 아미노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김창섭 제로는 음, 갑자기 맨발대도 딜은 그대로 띠긋 개사기 맞네요.
에? 형님 고맙습니다. 자, 계산기 심지어 진짜 수로도 이게 별 차이가 없었으면 세트 메뉴만 맞춰주니까. 세트 메뉴가 아니라 세트.
엘비엔님 슈퍼채
카페 좀 보겠습니다. 카페. 오늘 낮에 방송 껐죠? 우리 편집자님이 네, 편집자님이 오늘 낮에 이제 테스트 떴는데 왜 이제 안 오냐고 하나를 만들어주셨어요. 이런 <laughs> 테스트 해야지 열두 시까지로. 아니 페페님, 제가 말씀드렸죠 아까. 제가 세 시까지 있었어요. 세 시까지 있었는데 핸드폰에서 이제 제로 유저분들이 명훈님 이번에 제로 없어요. 아 그래? 바로 그냥 자러 갔습니다.
저거 선글라스 말고 턱도 늘려놓은 게 웃김 크크크크.
에? 씨발 턱은 또 왜 늘려놨어? 어? 그래서 아무튼간에 할 게 없었어요. 제로 게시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들?
자, 오늘은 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 제로, 제가 하는 제로 직업군이 <laughs> 상향 패치가 되었습니다.
와!
야. 자, 우선 어떤 상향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
<laughs> 아씨, 이 새끼 언제야? 야, 저때 언제야? 아니 이거 방금 방금 보내신 분 이거 언제적이에요? 이건가? 초대박 상향 못다 오 년 전? 이거 같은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laughs> 야, 근데 잠깐만, 궁금한데? 어떤 상향을 받았길래 이렇게 기뻐했을까? 초대박 상향 패치라는데? 안녕하세요. 어떤 상향이 받았나요? 엄청나게 큰 폭의 상향은 아닌 것 같아요.
늘려줬다면은
베타한테 눌러줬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
자,
이걸 또 상향 패치라 하는 것 같은데.
형님, 제로가 싫으면 그냥 싫다고 말해주세요.
원키 형님. <laughs>
왜 패치를 혼자 찔끔찔끔 줘놓고 다른 직업들은 왕창왕창 터지면서.
아 씨발, 오 년, 오 년 전에, 오 년 전에도, 오 년 전에도 이랬어, 씨발, 강원기!
저도 제로 정말 오래 욕보다.
뭐야 저거 지금인데?
진짜, 씨발, 얘나 진.
얘는 자기 유튜브 제목 어그로에 자기가 당하네. 이것도 전설 최초냐?
이게 진짜 시간에
와, 오 년이 지났어요, 오 년이. 오 년이 지났어요.
와, 역시 시간의 초월자라 그런지 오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네요.
얄루얄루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저 영상 일주일 전에 찍었다 해도 믿겠.
어, 누구보다도 원기님을 사랑합니다. 응, 삭제해, 씨발.
이제 오래 키웠는데.
여러분 댓글 볼게요, 댓글. 이때 제로분들 댓글 보겠습니다. 조금이라도 상향 축하합니다. 너프보단 좋지 않수. 솔직히 좀 억지다. 무슨 너프한 것도 버프를 해줘도 조금이라도 일사일로 외치나. 아, 이런 새끼들 씨발 오 년 전에도 개 씨발. 아까 길다 똑같이 또 있네 그냥.
제로
불편하게 보셨으면 죄송합니다. 쿨하다 이 새끼야. 하나도 안 미안해.
아니 씨발 오 년 동안 이러고 있어. 오 년 동안! 어?
시간의 초월자라 그런가 오 년 전에 사람이랑 대화하시네요.
이 주 전. 이때도 제로 구리다고 하소연하는 거 싫어해. 와, 오 년 전에.
오늘의 주제는 예민한 성격 완치훈련입니다. 주위에 예민하다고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
내가 예민한 거야?
하다못해 유럽.
내가 예민해? 아! 이런 분위기에 할 말은 아니지만 유니온 확장돼서 크리 점령한 어울크리 가는 게 맞겠죠? 아니요? 유니온 확장되면 그냥 모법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네, 모법으로 가세요. 모법 좋아요.
옆 동네 패스파인더입니다. 하소연하러 왔는데 여기가 더 심각하네요. 안녕히 계세요.
제로야, 잘가. 잠깐만 여러분, 댓글 답글이 달렸습니다. 구라다 이 새끼야, 하나도 안 미안해. 재영이 보고 있었구나. <laughs> 재영아, 너 보고 있었구나. 잼민 시절이다 지금이 나랑 달라. 제로 재영아, 재영이도 오 분 오 년 만에 변했는데. 아 이거 존나 웃기네. 근데 불편하게 불편해서 불편하면 나가. <laughs>
명훈아, 진지하게 진짜 제로가 잘못한 게 있는 게 아닐까? 아니면 원기형이 이렇게까지 할 리가 어.
제로 잘못한 거 적어볼까? 솔직히 이쯤 되면 나도 제로로 성불 하고 싶은데 잘 안되네. 제로가 잘못한 것, 그냥 제로 존재 자체. 저번에 괘씸한 놈으로 낙인을 찍히게 된 계기가 있어요. 뭐냐, 이제 바로 제네시스 무기 전승 관련. 때는 몇 년 지나지 않은 과거. 제로는 전승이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제네시스 무기에서 제로의 전승 시스템을 없애버림.
그건 우울한 거 말아 알겠네.
근데 모든 유저들이 다 같이 힘써줘서 제로의 전승 시스템이 유지가 되게 바뀜. 왜냐면은 이건 해줘야 되는 게 교환 불가를 두 번 작해야 되는 거여갖고, 운영진 이때 괘씸한 제로놈들 앞으로 철저히 유기해주마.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 다음에 맥댐해제 패치가 진행되었는데 limit break 보복성 너프. 지금 그냥 개구대기. 리미프가 어떻게 됐었냐면 사십오 초 동안 내가 넣은 데미지 이십 퍼센트를 한 번에 넣는 그런 메커니즘이었어요.
저건 뇌피셜이냐 팩트가 맞다.
하지만 맥댐에 막혀서 넣지 못하고 있었는데 맥댐해제 바로 직전 타수 분할이라는 명목하에 갑자기 이걸 그냥 타수 칠십오 타로 바꾸고 퍼뎀 이십만 프로였나로 이십만이었나로 바꾸는 개지랄을 함. 그리고 이후에 맥댐 해제. 그럼 내가 넣은 데미지 이십 퍼센트를 이제 어? 백 조를 넣으면 이십 퍼센트인 이십 조를 넣어서 백이십 조가 될 수 있는 엄청난 극딜이 될 수 있었는데, 진짜 나는 내가 생각할 때 제로를 안 해준 게 딱 이것 때문인 것 같아. 이때 인벤이 진짜 개 지랄이 났어요. 이거는 제로 그래도 이때도 근데 또 말이 많았어. 야, 제로 왜 전승, 제로만 전승해주냐, 어? 이거는 말이 안 된다. 근데 그 당시로 돌아가 보면은 근데 옹호가 훨씬 많았어 그때는. 그러니까 전승이란 시스템이 굉장히 또 메리트는 많은데, 근데 그 메리트만큼 또 demerit가 있어요. 공추업도 굉장히 지금 낮죠 아직까지도. 공추업도 지금 얘가 일 추가 얘는 그냥 보공이 안 나와. 지금 제로 검안불 돌리면 제로 지금 제네시스 무기에서 힘 사 나와요. 딱 한 줄 나와, 한 줄. 힘 사 나와요 진짜. 제로 무기 일 초 도전. 자, 이때도 영환불을 존나 사고 있네요. 자, 보이십니까? 힘 삼십삼, 엠피 천팔백. 요거 보여요? 요거 한 줄 나오는 거? 이게 아케인 무기냐고 이러고 있네. 자, 이게 왜냐면 여러분들 얘는 일반 아이템 로직이에요.
근데 제로는
정말 감사합니다. 명훈 덕분에 제로 안 하게 됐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무튼 오늘 패치 내역은 여기까지고요. 네, 영자형님이 그냥 이제 왜 안 바꿔주는지만 좀 말해줬으면 좋겠네요. 다른 직업들이 요즘에 다 너무 좋아지고 있어서 이 상대적 박탈감이 옛날보다 배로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 오 년 전에도 똑같았다? 그리고 앞으로 이 오 년 뒤는 똑같을 수 있을까? 자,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있습니다. 우리 제로분들 파이팅 합시다. 우리 그리고 지금 상향 받지 못한 많은 직업분들 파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